Alright, alright, alright.
갑상선 질환이 생겨서 계속 좀 고생을 하고 있, 거든요. 수치가 정상치의 여덟 배나 높았어요.
아, 네.
그래서 여덟 배가 높을 때까지 그게 갑상선의 문제인지 모르고 계속 이제 원인을 못 찾고 고생을 하다가 그 목에 이제 갑상선에 문제가 생겨서 튀어나오면서부터 병원을 가게 됐고 그래서 알게 됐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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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약을 많이 먹으면서 강제로 수치를 내리긴 했는데 거의 정상치에 가까워졌다가 다시 이제 두 배, 세 배로 다시 올라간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네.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뛰어요.
음. 네.
심장이 너무 맥박이 빨리 뛰고 숨이 가쁘기도 하고요.
음. 음.
그러니까 항상 흥분돼 있거나 좀 안정적이지 않은 가슴이 두근대는 그런 증상이 있고요.
음.
그래서 잠을 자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병원에서 심장을 강제로 안정시키는 약을 처방해서 계속 먹고 있어요.
네.
약이 들어가 있고요. 갑상선을 수치를 내리는 약도 들어가 있고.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불편한 증상이 눈이 굉장히 힘들어요. 뻑뻑해요.
음.
그리고 그 외에 어, 몸이 굉장히 가려워요.
음.
알러지 증상이 있거든요.
음.
약을 굉장히 복합적으로 먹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약을 정말 약은 증상 완화만 시키는 거고 근본 치료가 안 되는 거다 보니까 약을 먹으면서도 계속 걱정을 안고 살고 있어요.
네. 네. 자, 증상을 이제 쭉 이제 말씀을 주셨어요.
네,
예. 참 이 증상 가지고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세요. 저는 뭐, 에, 진짜 삼십칠 년간 이 건강 업무를 하면서, 에, 이러한 증상이 있는 분들도 많이 만나뵀어요.
네,
근데 이제 다 한결같이 표현하는 증상들 중에 하나가 이 증상들입니다.
네,
그레이브스라고 하는 이 병은 소위 다른 게 아니고, 어, 내 몸의 항체, 예, 내 몸의 면역력의 하나의 표현이거든요. 내 몸에 있는 면역력이 어느 날 갑자기 갑상선 조직을 건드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갑상선 호르몬이라고 있는 게 있는데, 이 갑상선 호르몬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이 갑상선 호르몬으로 인해 가지고 내 몸의 모든 신진대사의 기능을 도와주고 모든 자율신경 체계를 도와주는 게 갑상선 호르몬이에요.
네, 음, 네,
내 몸의 소위 면역력 체계를 도와주는 그런 물질이 갑상선을 자극을 주는 거예요.
그 자극에 따라서 갑상선 호르몬이 생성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과다 분비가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과다 분비로 인해 가지고 갑상선의 항진과 더불어 비대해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또 거기에 더불어 그 과다한 생성된 호르몬은 내 몸의 에너지를 소모를 시켜요.
네. 네.
그래서 내 몸의 에너지를 소모를 시키다 보니까 에너지 소모가 되니까 이제 영양의 가치가 빨리빨리 소실되거나 기타 해가지고 뭐 몸이 좀 이렇게 야유해지는 거죠.
네.
그러면서 나타나는 반응이 땀도 많이 나고, 또 그 다음에 지금 마음처럼 심장의 기능이 아주 흥분 빨라지고, 또 그 다음에 가끔 숨도 차고, 또 눈도 건조해지는 증상도 나타나기도 하고, 가려움증도 나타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경학적인 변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아주 심한 이 화증의 표현으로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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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이건 자기, 자기도 억제하지를 못하는 상황에 들어가거든요.
네. 중에 다른 부분도 있어요.
네네네.
근육에 힘 빠지는 문제라든가, 저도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예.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부- 가장 불편하게 느낀 점 부분만 일단 <laughs> 말씀드린 거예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
네.
자, 이 증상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쫓아가면은 병적인 증상이 아니고 증후군 증상이에요.
네.
제가 사실은 많은 증상들을 이렇게 상담하고 다스리면서 가장 어려운 증상 중에 하나가 갑상선 문제예요.
음, 네.
근데 언제 오셨잖아요.
네.
어, 오셨는데 제가 사실 어, 뭐 방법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뭐 참, 어, 좀 그러시겠죠.
<laughs>
근데 어, 제가 방법이 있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뭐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저는 확실한 도움을 준다고 말씀을 드리고서 전제하에 말씀드립니다. 고객님한테는 제일 중요한 게 항산화요법. 그것은 우리나라, 우리 현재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 이 항산화제라는 것이 있는데, 예, 그 항산화 요법이 굉장히 필요를 해요. 근데 그 항산화제들이 내 먹는 음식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먹지 말아야 될 음식, 이 절대적으로 노-, 이 정해져 있는 게 또 이 갑상선이에요. 그것을 지키셔야 됩니다. 그게 일 순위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근데 그걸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를 갖다가 제가 우선 말씀을 드리면은, 어, 예를 들어서, 어, 제일 좋은 게, 에, 어떤 거냐면, 에, 우리가 양배추 있잖아요.
네. 네.
양배추가 사모님 엄청나게 좋습니다.
예, 양배추를 예, 항상 그 즐겨 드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두부도 좋습니다. 두부 같은 거 또 이제 섭취도 좋고. 대신 이제 뭐가 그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냐? 요오드라는 게 있어요.
미역 들어가고 하는 다시마 예.
예, 맞습니다. 요오드가 들어가 있는 음식을 안 먹어야 돼요. 갑상선이 있는 분은 특히. 그래서 그런 음식은 절대 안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미역이나 다시마나 또 그다음에 해조류에도 해조류 있죠. 우리가 무슨 뭐 조개라든가 뭐 기타 이런 쪽에도 그런 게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좀 안 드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요오드를 최대한 안 드셔야지만이 갑상선 기능 항진에 도움이 된다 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이렇게 표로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아예 식단에다 이렇게 붙여 놓으시고, 어, 뭐 이렇게 보시면서, 어, 쓰시면은 일차적인 식, 식이요법, 내 몸에 들어오는 음식이 얼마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식이요법이 이제 필요하고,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예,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분들은 신경이 굉장히 그 예민해지면서 흥분돼 있거든요.
네. 나죠. 예.
그러면서 자율신경 체계가 그만큼 또 과민돼 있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안정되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그 운동을 이제 우리가 필요하면 이제 그 수영 같은 거 있죠.
네. 네. 네.
수영. 수영 같은 걸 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으시고, 또 그 다음에 수영을 뭐 하시면서 저 우리가 뭐 운동, 음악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네.
이제 음악도 소위 말해서 우울한 음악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그, 예, 뭐 좀, 좀 그런 비슷한 음악을 듣지 마시고 아주 발랄한 음악, 그 발랄한 음악을 들으시면서, 어, 수영 같은 거 좀 이렇게 하시고, 예, 드시고, 그런 운동들이 왜 내가 말씀드리냐면 내 몸의 자율신경을 정상적인 활동을 하게끔 도와줌과 동시에 평안함을 줄 수 있는 조건을 가질 수 있는 운동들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그런 운동을 제가 이제, 예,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예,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제일 많이 영향을 주는 데가 어디냐면 심장이거든요.
네.
심장. 심장에 화를 아주 많이 불러일으킵니다.
네. 화가 잘 나요, 그래서.
예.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한테 화를 나게끔 주지 않았는데 내 스스로 화가 나는 거예요.
네. 네. 과민 반응을 해서. 네. 네.
근데 그 화가 뭐냐? 열이거든요.
열. 근데 이 열이 전부 다 어디로 가느냐? 머리로 와요. 얼굴로 오고.
네.
그럴 때 제일 많이 오는 게 어디, 어디 많이 가는 데가 아니라 눈이거든요.
네. 그래서 눈이 건조해요.
예. 자, 제가 이 저기 즙을 하나 권해드린다면은 항산화요법 중에서 이 구찌뽕 이 즙을 제가 권해드립니다.
네.
갑상선 기능 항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쓰는 이 방법 중에서 구찌뽕 열매즙을 하나 드리고 또 몇 가지 약초가 있어요.
네. 음, 네.
그 약초는 어디를 도와주느냐? 심장의 화를 꺼주는 겁니다.
음,
내가 아무리 어떤 상황에 들어가더라도 심장을 평온하게 해주고 심장의 화를 꺼주는 약초가 들어가요. 그래서 두 가지의 목적이, 하나는 항산화요법의 강한, 강한 물질이고, 그러면서 내 몸에 나쁜 산소와 열을 잡아주고, 하나는 몇 가지 약초에 의해서 소위 심장의 화를 잡아주고 편안하게 해주는 이제 그런 방법을 쓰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 드리는데, 요걸 만들기 전에 제가 좀 몇 가지 확인하는 게 있는데, 그게 하나는 뭐냐면, 어, 사상체질론 중에서 제가, 어, 좀 하나 테스트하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하나 하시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에, 좀 몇 가지 좀 제가 확인하는 게 있습니다.
네.
조금 참고 좀 해주세요. 예, 예.
네.
자, 손을, 어, 요 위에다 이렇게 펼쳐 보시겠어요? 쭉 펼치시고 힘은 주지 마세요. 요 손가락을 조금 안으로 조금, 손바닥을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네. 자, 제가 손을 보자고 한 것은 이유는요, 손에서 나타나는 기운의 흐름과 혈의 움직임을 지금 제가 봤어요.
보이나요? 기운?
예, 예. 예, 제가 조금 그걸 보기 때문에 뭐, 예, 봐서 말씀드리면 지금 판단할 때, 예, 심장에, 심장 기능은 역시 굉장히 항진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나고 계세요.
네. 네. 예. 네. 예. 네. 네.
두 번째는 비장, 소화기관 쪽이 불안전하다라는 것을 나타나고 계시고, 이제 그 장기들의 어떤 변화에서는 그렇게 나타나고 계세요.
네. 네. 예.
그래서 그걸 말씀드릴 수가 있고, 죄송합니다만 마스크를 잠깐만 이렇게, 예, 해주시겠어요?
잠깐만 내려봐요.
예.
네. 얼굴 제가 지금 뭐 뵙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어, 사상체질 중에 예, 사상체질을 본 겁니다.
쑥스럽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고객님은 소양인이세요.
어디에 속하나요? 아, 소양이요?
예, 소양인이라는 체질을 얼굴에서 지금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아, 지금 몇 가지 제가 이제 뭐 방법, 얼굴도 뵙고 손도 뵙고 어, 했는데, 사실 이게 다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건강을 알기 위해서.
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 오링 테스트를 합니다. 근데 오링 테스트라는 것이 사실은 많은 분들이 좀 알고 있는 분들은 또 있어요.
네.
근데 제 나름대로 오랜 경험으로 이제 적용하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지금 여기에는 원래 네 가지의 물질이 있는데, 지금 고객님한테는 이 두 가지 물질 가지고 소위 테스트를 해보면 된다라고 해서 두 가지 물질만 가지고 제가 나왔어요. 자, 그럼 우선 요걸, 요게 인삼이거든요.
네. 네.
그걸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꼭 잡으세요. 네, 꼭 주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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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 예, 꼭 잡 주세요.
꽉 눌러도 되나요? 네.
예, 지금 요 손을, 어, 소위 말해서 요런 모양으로 취해주세요.
예.
예, 요런 모양 주시는데, 제가 이제 여기에서 소위 힘을 줄 때 최대한 소위 요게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힘을 이렇게 주시는 겁니다.
네. 예. 예.
예.
네.
자, 시작합니다.
네. <laughs> 힘을 최대한.
네, 됐습니다.
예.
네.
네.
자, 요걸 잡아보시죠. 똑같이 힘 주시고, 네. 그 다음에 똑같은 손가락의 모양을 하시고, 네. 똑같이 힘하고, 네. 다시 한 번만.
리셋을
다시 한 번. 네. 자, 두 가지 중에 어느, 어느 곳에 힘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죠?
나중에 한 것 같기도 한데요.
그죠?
더덕 같.
예. 제가 테스트한 것이 사실은 아까 본 거하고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더덕이 성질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네.
우리가 더덕을 굉장히 좋은 식품 중에 하나잖아요.
예.
인삼도 똑같고. 근데 더덕은 내용적인 상황이 굉장히 차가운 성질이에요. 이 성질이. 이걸 아무리 구워 먹고 익혀 먹고 해도 내 몸 안에 들어오면 이 성질은 차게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아주 차가운 겁니다. 그 다음에 인삼은 아주 따뜻한 겁니다.
근데 이게 왜 힘이 약하냐? 몸에 열이 많아서. 지금 예를 들어서 어, 갑상선이 갖고 있는 분들의 어떤 열도 있지만 소양인이 갖고 있는 전형적인 표현 중에 하나가 예, 몸에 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인 어떤 체질론이라고 하는 예, 오운육기를 제가 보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아까 얘기한 예, 그 구찌뽕 즙과 더불어 약초 몇 가지를 준비를 해서 어, 드립니다.
예, 예.
그 약초에는 어, 많은 가지수가 아니고 몇 가지 적용된 즙이거든요. 약초거든요. 그게 이제 들어가면은 심장을 평온하게 해주는 하나의 그 이 작용을 해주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들어가는 게 뭐냐면, 어, 산조인이라는 게 하나 있고, 또 그 다음에 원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물질이 있지만은 일단 두, 두 가지만 말씀드린다면은 그 산조인과 원지를 에, 제가 에, 그 몇 가지 약초하고 만들어서 이제 드릴 겁니다. 예.
대부분 그러면 사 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 변화가 일어나나요?
아, 그럼요. 예. 음, 만약에 변화가 안 일어난다면 제가 잘못 드린 거죠. 예, 그렇지만 변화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단, 예, 제가 드린 것은 건강을 확실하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드렸는데, 이제 고객님께서 자, 이걸 갖다 놓고 어떻게 드시느냐의 차이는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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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달 먹을 것을 삼 개월 먹는다면 효과 있겠어요?
그러면은, 음, 예, 예,
안 되죠. 어차피 증상을 도움받으러 왔고, 증상이 너무 몸에 고통스러우니까 또 빨리 없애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셨잖아요.
네, 예,
그러면 빨리 없애기 위해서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예,
그러면 두 달 복용하면 두 달 만에 딱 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식이요법 가리라고 말씀드렸죠.
예,
아무리 어려워도 그 음식 먹지 말라고 하는 그 음식 안 먹어도 내가 잘못되지 않아요. 대신 내 몸에 잘 맞는 음식과 내가 좀 먹으라고 하는 음식들을 주로 먹다 보면은 어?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음식이 얼마나 내 몸에 중요하다는 것은 저는 많은 분들한테 얘기 드립니다. 핵심이에요. 내가 먹는 음식이 내 몸에 좋다 나쁘다, 내 몸을 나쁘게 한다 건강하게 한다, 핵심이에요, 음식이. 그만큼 음식을 중요시하고, 현재 만들어져 있는 증상은 뭐 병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치료 기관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지만 대부분 보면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여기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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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결론은 치료가 안 돼서 고통받는 분들이 저한테 와요.
네,
그러면 제가 뭘로 얘기하냐면 여태까지 논을 했듯이 말씀드렸듯이 체질로 보는 겁니다.
음,
사상체질 보고 손 보고 또 그다음에 오운육기 하고 그런 어떤 그런 과정에서 소위 그분의 핵심의 문제를 소위 풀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실타래가 하나 엉키면은 풀지 못하면 버려야 되잖아요. 똑같은 논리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의 문제가 표증과 반증을 만들어내는데 그 반증과 표증의 원인은 이증 핵심의 하나인데 이걸 체질로서 확인을 해가지고 풀어주면은 실타래 풀리듯이 줄줄줄줄 잘 풀려서 하나하나의 문제를 다스려 준다는 거죠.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저의 건강론적이고, 그래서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지금 몇 가지의 방법 또 그다음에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과 더불어 예, 제가 확실하게 도움되게끔 해드릴 겁니다. 예. 이 진짜 폭염이죠. 더욱더 갑상선 있는 분들이 더 고통스러워 하셔요. 사실은. 이 고통스러운 날씨 속에서 음식만 최대한 좀 이렇게 좀 가리셔도, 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음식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오드 있죠.
네.
갑상선은 요오드하고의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데, 이 요오드가 소위 내가 요오드를 먹고 싶어서 요오드를 먹는 이게 아니고 음식 속에서 요오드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다한 요오드가 형성되어 있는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된다는 뜻이고요. 항산화제가 많, 요오드가 웃으면서 항산화제가, 항산화제가 많은 그런 건강식을 드시면은 엄청난 변화가 온다는 겁니다. 거기에 제가 드린 구찌뽕 즙하고 또 약초로 만들어 드린 산조인과, 어, 원주 위주로 해서 만들어 드린 약초의 즙을 소위 드시면은 지금 이 여러 가지 증상에서 하나하나 좀 벗어나는 느낌을 갖고 도움을 받으실 거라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요.
Alright, alright, alright.